엄마 밥? <laughs> 집밥? <laughs> 지호요. <laughs> 잠을 푹 자고 싶다? 혼자 배낭여행 가기. <laughs> 십 주년 파티? Come a little closer. 애교? 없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페르시안 고양이? 저희가 손으로 이렇게 박수치는 안무 동작이 있는데 가리비 조개가 입을 닫았다 열었다 하는 모양 같아서 저희가 가리비 춤으로 만들었어요. 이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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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귀 옆에다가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 돼요. 두 번째는 복주머니 춤인데요. 왜 복주머니 춤이 되었을지 아시는 분?
저요! 어, 어. 손이 이렇게 포개지니까 복주머니 같아서.
정답이에요.
어.
주먹을 쥔 모양이 복주머니 모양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 향수 뿌리는 데 하나, 둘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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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